대아티아이에 관심 있게 보세요 말씀 주셨는데 오, 어제도 김선호님께서 전문가분께서 가지고 나신 종목 어, 자기도 관심 종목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뭔가 잘 맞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저도 오늘 이제 어, 관심주에는 대아티아이를 어, 가지고 나왔는데, 어, 예, 아무래도 어, 특징주 중에서는 어, 철도주를 잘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특징주. 네.
그래서 일단 철도에 대한 부분들, 어, 이제 그 북한과 남한이 이제 공동 연락소를 평양, 평양과 그리고 어, 서울에 그 설치를 한 다음에 어, 주기적으로 계속 그 얘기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 주기적으로 해야 될 얘기 중에 하나가 철도였고, 하나가 바로 인프라 구축, 그리고 산림에 대한 부분, 그 조림 산업이죠.
네.
어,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하자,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, 가장 지금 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심혈을 기울이고 가장 가능성이 큰 어, 부분이 바로 이 철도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철도 부분을 이제 그 우리나라 아, 강원도 쪽으로 해서 쭉 올, 일단은 뭐 계획은 H자로 올리는 부분이라서 서해로 가고 동해로 가고 그 중간을 연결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뭐 그거는 이제 먼 훗날의 얘기고요.
음.
지금은 이제 강원도 쪽을 통해서 어, 금강산을 통해서 위쪽으로 러시아까지 연결해서 일단은 어, 대륙 횡단을 어, 하는 부분, 그러면서 러시아까지 가는 부분, 그러면서 이제 시베리아까지 쭉 해서 이제 어, 열차로 어, 대륙을 연결시키는 그런 지금 작업을 진행을 하려고 어, 준비 중이기 때문에 가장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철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네.
어, 그 중에 이제 대장주는 부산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이등주는 푸른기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그렇다면 왜 대아티아이를 봐야 하느냐?
음.
어, 이 한번 그 대장은 영원한 대장이고 썩어도 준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대아티아이는 계속적으로 철도주 중에서도 대장을 많이 잡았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대장 반열에서 좀 밀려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할 때는 다시 한번 대장을 잡아줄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
음. 네. 음.
자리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보면 가장 음, 이상적인 자리예요. 전저점 라인, 한번 전저점 라인을 어, 보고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 다시 어, 터치를 해주는 구간에서 이제 돌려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라면 상당히 어, 괜찮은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어, 이제 여기서 오늘 이제 도찌 형태의 음봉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오늘 종가가 이렇게 마감이 되고 나서 이제 다 내일이나 어, 흐름에서 어, 좀 도, 조정을 한 번 더 받아준다면 칠천 원 초반대 라인이라면 아마 어, 공략이 가능해 보이지 않겠나라고 해서 오늘 특징주로 한번 대아티아이를 말씀드렸습니다.
음.